끔찍히 사랑하는 존재가 있어요. 누구죠? 자기보다 제일 먼저 챙긴 게 제자들이에요. 제자들이 저기 배에 있는데 원래 좀 쉬라고 보낸 거잖아요, 예수님이요. 제자들 괴롭히려고 보낸 거 아니거든요. 쉬려고 보냈는데 지금 제자들이 쉬지 못하고 예수님께 오기 위해서 막 노를 저어 가고 있는 거예요. 예수님 보시기엔 너무 안쓰러워요. 아이고, 좀 쉬라고 보냈는데 쟤네들이 또 쉬지도 못하는구나. 그러면 누가 가려고 했을까요? 거기로. 그래서 예수님이 가는 거예요. 제자들이 올 때까지 기다리시지 않으시고요. 예수님이 제자들이 좀 더 쉴 수 있게 해주기 위해서 몰래 가는 거예요. 배 타면 제자들이 더 이상 막 오려고 애쓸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몰래 놀래지 않게, 제자들이 보면 놀랄까 봐 몰래 가고 있는데 제자들이 발견했어요. 어?